17절 마태복음 4장 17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찾으시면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실체에 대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통상적으로 예수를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이 세상에 살다가 육신이 떠나면 그 영혼이 천국으로 주어진다고 그렇게 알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믿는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살다가 죽어야 천국에 올라갈 수 있지, 육신으로는 있을 동안은 천국에 올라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구속주로 오신 것입니다. 그렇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요한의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의 성령에 이끌려 마귀 사탄의 시험에 이기시고 이제 공생애를 사역을 시작하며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바로 오늘 마태복음 4장 17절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는, 천국은 우리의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가 너무나 다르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예수님께서 이사야 9장 1절과 2절에 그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마태복음 4장 15장 16절에 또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예수님도 말씀을 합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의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바로 구약 이사야가 이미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언했던 말씀인 것입니다. 갈릴리 복음을 위하여 사역하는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이사야의 예언처럼 흑암에 앉은 백성들이 이제 큰 빛을 보겠다고 말씀하는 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제 갈릴리 땅에서 그 복음의 사역을 시작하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어서 천국이 아니라 지금 천국이 우리에게 가까이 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어야, 육신이 죽어야 천국 간다고 그렇게 알고 있었지만은 예수님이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육신을 입고 인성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바로 천국이 이 땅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늘나라가 천국이 온 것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천국의 왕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의 곁에 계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천국은 우리 손 닿는 곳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항상 동행했습니다. 옆에 같이 밥을 먹고 같이 동고동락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곁에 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시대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마태복음 11장 12절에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천국은 침노한 자가 빼앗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에 보면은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예수님에게 묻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아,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보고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왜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냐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묻는 것입니다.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예수를 구주로 모신 모든 사람의 속에는 이미 천국이 성령을 말미암아 임하여 계시고 예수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오는 저와 여러분은 이미 천국이 들어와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방송을 듣는 여러분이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은 이미 천국이 임하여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말씀은 우리가 구주를 믿고 이 세상에 떠날 때도 눈물과 근심과 탄식과 죽음이 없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말할 것도 없지만은 이 땅에 살고 있는 동안에 이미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천국을 우리 속에 넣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바로 우리 가운데 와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 수 있도록 이미 주께서 예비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천국을 어떻게 누리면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호세아는 이렇게 구약에 말씀합니다. 구약 호세아 4장 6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있는 것도 모르고 없는 것도 모르고 계신 것도 모르고 함께하는 것도 모르고 천국을 우리나라 우리 마음속에 임재해 주는 것도 모르고 살아가는 것 때문에 그 백성들은 망한다고 호세아는 이미 구약에 예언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호세아 4장 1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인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내도 없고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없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지 못함으로 망한다고 바로 호세아 선지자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게 되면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아야 하나님께 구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아니함이라. 얻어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잘못 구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는 구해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우상을 향하여 알지 못하고 잘못 알아서 구하면은 그건 얻지 못하게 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 백성은 지식을 몰라서 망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의 아들 보내신 자를 믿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믿는 것은 영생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 안에 들어와 있는 우리는 이 땅에 어떤 특권을 누릴 수가 있는가? 어떤 은혜와 축복의 선물을 받을 수가 있을까? 이것을 알아야 기도와 또한 믿음으로 천국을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는 우리는 이미 우리 속에 성령이 들어와 계신 천국으로 어떤 열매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 함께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 천국이 들어오면 이와 같은 것이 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으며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천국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믿게 되게 되면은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에 의와 평강, 희락이 함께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아무리 큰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 천국이 임하게 되면 의가 점령되게 되고 의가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불안과 좌절이 있는 사람도 천국이 들어오게 되면 평안이 저를 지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아무리 슬프고 기쁨이 전혀 없는 사람도 천국이 들어오게 되면 희락이 솟아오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알고 믿기 시작하게 되면 그 안에 성령이 지배하고 다스리고 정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많은 어려움들이 다 그리스도의 빛을 통하여 다 도망가고 떠나가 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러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변화하기 원하여 교육과 지식을 주입합니다. 학습으로 변화하고 있지만 그러나 성령이 임하게 되면 완전히 그리스도의 의와 희락과 평강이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게 되는 것은 바로 천국이, 하나님의 천국, 하나님 나라가 성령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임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를 보십시오. 옥중에서 예배와 찬송과 기도할 때에 그 옥문이 열리고 지진이 일어나며 모든 간수들이 도망가고 옥문이 터지고 쇠사슬이 풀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천국이 임하게 되면 매인 것이 풀려나게 되는 것입니다. 묶인 것이 놓여나게 되는 것입니다. 억압이 자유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간수들이 성령이 돌아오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바울과 실라를 모진 매를 치고 살을 찢어지게 만들고 피를 흘리게 만든 그들이 바로 그 모든 상처를 닦아주고 그 밤에 집으로 자기 집을 데려가서 씻겨주고, 형제들이여 어찌하여 우리가 영생을 구원을 얻으리까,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럴 때 바울은 말씀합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바로 예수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천국입니다. 통치가 우리 가운데 임재하고 들어오게 되게 되면은 이러한 모든 어둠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빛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간수들이 천국에 들어옴에 통하여 불신자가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천국은 의의 속성과 평강의 속성과 희락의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우리 마음에 임하면 어찌할 수 없이 의의 능력이 사로잡혀서 점점 어둠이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은 마귀를 멸하기 위하여 내가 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한 천국은 평강의 속성이 있습니다. 아무리 환경이 바람이 불고 춥고 눈비가 내려도 마음속에 천국이 임하게 되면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평안이 강물처럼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저 사람이 기쁜 일이 하나도 없고 즐거운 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천국이 그 마음속에 임재하기 때문에 날마다 기쁨이 넘쳐나고 평안이 넘쳐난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고 천국에 내재하게 되면은 이처럼 마음의 평안이 왔다는 것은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다 느끼고 함께 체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에 도저히 평안할 수도 없는데도 예수를 믿고 기도하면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천국의 속성 가운데 평강이 내 마음속에 내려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의 삶에 기뻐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말미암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기쁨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그대로 혼자서 싱글벙글 웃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많은 세상 사람들이 저 사람은 왜 그러냐, 미쳤나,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 마음에 하늘나라가 들어와 임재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이 들어오는데 그냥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이 함께 들어와 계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이 내 안에 들어와 점령을 하게 되면 아침에도 기쁘고 점심에도 기쁘고 하루 종일 기쁨의 하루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힘으로 안 되고 능으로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천국을 내 속에 들어올 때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찾아오게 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구주로 모셔드릴 때 천국이 내게 선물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천국이 가는 곳마다 치료의 역사가 베풀어 놓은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7절에서 8절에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이제 마을로 보내서 그리스도의 복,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보냈습니다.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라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너희가 그저 받았으니 그저 주라. 이렇게 예수님은 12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복음을 전파할 때에 보내며 천국이 가까이 왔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이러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은 마땅히 갈 수밖에 없으나, 그러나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도 하나님의 천국이 우리 가운데 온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회개하라. 회개하면 천국이 우리 가운데 온다는 것입니다. 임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이 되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인간의 죽음의 시작은 바로 병입니다. 사람이 병들어 죽습니다. 처음에 아담의 죄를 통하여 타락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로 질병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천국은 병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완전한 천국은 바로 부활입니다. 약한 몸이 강한 몸이 되고 육신의 신령한 몸으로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예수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모든 저주를 다 아버지 몸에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내가 그것을 믿는 자에게 믿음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성령이 바로 우리 마음속에 천국이 되어 자정하고 거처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임하는 병을 고치는 하나님의 능력, 강물처럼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문을 열고 성령 안에 넘치는 생수의 강이 천국 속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불순종과 회개로 모든 용서를 천국에 통하여 아버지 살게 될 때에 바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들어올 때 우리는 모든 질병이 치료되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을 막는 영적인 세력들을 기도로 말씀으로 우리는 항상 무장하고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천국은 빼앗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서 천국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를 위하여 마음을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하고 말씀을 통하여 진리 성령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호세아처럼 아버지 내 백성이 진리가 없어 망한다고 했으니 진리를 알기로 하여 열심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바로 이 말씀을 통하여 천국이 우리 마음속에 완전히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은 밀고 당기고 얻기 위하여 부르짖고 철회하고 또한 아버지 금식하여 발버둥을 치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천국을 빼앗을 때까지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분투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천국과 귀신은 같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는 곳에는 귀신이 떠나갑니다. 문둥병자가 치료받습니다. 악한 원수 마탄이 떠나갑니다. 오늘도 이러한 천국이 되어 살 때에 악한 귀신과 질병이 우리를 접근하지 못합니다. 우리 천국이 되어질 때는 귀신도 같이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의 가는 곳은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이 오신 것을 이미 저는 먼저 귀신같이 알아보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합니다. 성령을 힘입는 것입니다. 성령을 힘입게 되는 것은 바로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는 자들은 바로 귀신이 접근할 수가 없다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이 임한 증거는 귀신을 쫓겨나가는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미 귀신이 들린 여인을 쫓아낼 때는 그 여인 안에는 천국이 이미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21세기에 무슨 귀신이 있느냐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귀신의 종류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성경에 열거해 준 귀신 중에 더러운 귀신, 악한 귀신, 거짓말하는 귀신, 점치는 귀신, 기먹고 벙어리 되는 귀신, 병들게 하는 귀신, 수많은 귀신들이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나 인자가 오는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악한 원수 마귀는 우리를 질병으로 죽게 만들고 사업이 안 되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고 모든 삶이 어둡게 만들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것은 우리를 생명을 얻게 하고 그 모든 일들이 풍성하게 잘되게 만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고 우리를 영접하고 우리가 천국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귀신이 소리치며 떠나갑니다. 예수님이 명하여 귀신을 떠나가라고 명할 때 그 귀신은 한 길로 또 일곱 길로 떠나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귀신을 천국 가운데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 믿고 믿는 사람들은 성령의 힘입어 천국이 되는 자들이 가는 곳마다 귀신이 쫓겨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과 귀신은 함께 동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번째, 천국과 저주는 함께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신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저주는 예수님께서 이미 2000년 전에 갈보리 십자가에 달려서 다 청산해 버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와서 계신 자들은 저주를 함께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저주가 우리 가운데 들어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저주를 없이 하려고 십자가의 그 저주 대가를 이미 다 지불해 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저주를 다시 불러들일 필요도 없고 저주의 대가를 우리 돈으로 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 2000년 전에 우리를 저주를 받지 않기 위하여 십자가의 그 저주의 대가를 다 지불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를 믿는 자는 모두 저주와 가운데 해방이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 나라로 옮겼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흑암에 건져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계신 곳, 우리를 이미 옮겨 놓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분은 이 세상의 사람이 아닙니다. 새로운 세상, 천국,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의 그런 삶의 신분으로 옮겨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천국의 사람으로 천국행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어느 차를 타느냐, 어느 열차를 타느냐에 따라서 그 종착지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가야 할 곳은 천국행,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탄 그 열차에 우리는 몸을 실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 복을 받은 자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천국이 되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죽음의 육신의 장막이 무너질 때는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지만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도 천국 되어 살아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천국의 삶, 하늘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신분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신분을 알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인으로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때까지 천국이 되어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우리 가운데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셔서 천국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알고 날마다 천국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함께 통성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